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이 되시고 삶의 주인이 되시는 주님과 동행하는 복을 풍성히 누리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과 더 가까이 함으로 험한 길을 가는 인생의 여정 속에서도 기도하며 믿음으로 나아갈 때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 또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함으로 의의 길을 향해 발걸음을 내딛는 하루가 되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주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늘 또 주님이 주시는 은혜와 능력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여, 이 시간 주님 앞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탄식하며 간절히 기도하며 나갈 때 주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이 일하심을 보게 하옵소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대하며 기다리는 시간 가운데 하나님 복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28장입니다. 찬송가 428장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찬송가 428장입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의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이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의 밝은 얼굴 볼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노래 있으니 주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의 밝은 얼굴 볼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봄날 되어서 주를 함께 하실 때 그 평안 내게 깃들고 주를 꽃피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의 밝은 얼굴 볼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에 희락이 깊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볼 때 나의 영혼 기쁘다. 4절입니다. 내 영혼에 희락이 깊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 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에 올 때 나의 영혼 기쁘다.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0절 말씀, 신약성경 1면입니다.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 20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요셉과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이 일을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하여 이르되 다윗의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멘. 오늘 하루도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닮아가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결혼하기 전에 약혼을 하는 풍습이 있습니다. 약혼도 결혼처럼 법적인 구속력이 있습니다. 약혼과 결혼의 차이점은 동거의 여부에 있었습니다. 당시 신랑 측에서 지참금을 주어서 결혼을 준비하게 하였고 약혼 기간은 대략 1년 정도였습니다. 이 기간을 통해 신부는 자신의 정결함을 증명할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정식 결혼을 하고 나서 함께 살게 됩니다. 유대인의 전통에서 약혼은 간음과 같은 특별한 이유가 없는 한 파기할 수 없었습니다. 당시 정혼한 관계의 남녀는 15세에서 16세가 넘어가면 언제든지 부모의 허락을 받아 동거할 수 있었으며 결혼할 수 있는 자유가 있었습니다. 마리아와 요셉은 이미 성인으로서 그들을 결혼시키기로 정혼한 부모들의 승낙 아래 언제든지 함께 살 수 있는 처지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그들은 결혼식도 올리지 않고 동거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리아가 요셉에게 찾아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아마 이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요셉, 내 말 좀 들어봐. 나 믿지? 꼭 믿어야 돼. 그리고 나를 의심하면 안 돼. 내가 하는 말 꼭 믿어줬으면 좋겠어. 나를 사랑하지? 그러자 요셉이 아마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무슨 말인데? 말해봐.
그리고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고 요셉은 마리아에게서 자신이 임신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순간 하늘이 무너진 것 같은 충격을 받았을 것입니다. 이어서 마리아가 정신을 가다듬고 메마른 입술을 축여가면서 요셉을 설득시키려고 자신이 경험했던 이야기를 하지 않았겠습니까? 갑자기 가브리엘이라는 천사가 내게 나타나서 느닷없이 이야기를 하는 거야. 성령이 내게 임하셔서 성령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네가 하나님의 아들을 잉태할 것이고 그 아들이 태어나면 다윗의 위를 이어받아 만왕의 왕이 될 것이다. 나는 너무 놀라서 나는 남자를 아직 모르는데 결혼도 안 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있겠습니까? 라고 말했어. 그러자 천사가 말하기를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네가 잉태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낳는다는 거야. 너무나도 확실하게 이야기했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이면 그렇게 되어지리라고 허락을 했어 라고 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정말로 임신하게 된 겁니다. 과연 요셉이 그 말을 제대로 받아들일 수 있었을까요? 그대로 요셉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요셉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용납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말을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이 말을 믿음으로 받아들이지 않으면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것입니다. 천지 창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것을 그 누구도 본 적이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믿습니다. 성령께서 어떻게 천지를 창조하셨는지 창세기 1장 2절에서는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창조사역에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동행하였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성령의 사역에 대해서도 믿음으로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믿음을 고백하지 않으면 신앙의 길을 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이 부분에서 많이들 돌아서는 것입니다. 성령이 잉태된 사실을 확인할 수 없지만 믿음으로 인정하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도 인정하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마리아가 어떻게 아이를 가지게 되었는지 제대로 이해하거나 알지 못한 상황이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마리아가 요셉과 같이 살기도 전에 성령으로 잉태됐다는 사실을 드러내자 요셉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에서 마리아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서 약혼자에게 부끄러움을 주지 않으려고 가만히 파혼하려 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의 행동 자체만 보면 믿음 없는 행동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아직 요셉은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는 사실을 제대로 알지 못한 상태였습니다. 그런 그가 했던 구체적 행동이 무엇이겠습니까? 성경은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셉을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의롭다는 말은 정직하다, 원칙대로 행동하다는 말입니다. 이는 요셉이 구약에 나타난 하나님의 율법을 쫓아 경건하게 살아가는 사람이라는 것과 부정한 것을 용납하지 않는 곧은 성격의 소유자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이처럼 요셉은 하나님과 관계가 바른 사람입니다. 원칙을 중요시하고 정직하게 율법을 쫓아 경건하게 살던 의로운 사람이 본인이 납득할 수 없는 일을 어떻게 처리하고 있습니까? 그는 먼저 드러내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마리아가 불명예스럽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되려 그것을 감추려고 했습니다. 책임을 마리아에게 뒤집어 씌우고 떠들려고 드러내지 않았습니다. 마리아를 위해 가만히 숨겨줍니다. 그는 가만히 해결하려고 했습니다. 떠벌리고 퍼뜨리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문제를 해결합니다. 사실을 확인하지 않은 상태에서 먼저 말하지 않았습니다. 무슨 사정이 있지 않을까 생각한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은 끊고자 합니다. 당시 그 사회의 이런 문제 해결 방법은 이 사실을 온 유대 공동체에 알리고 돌로 쳐 죽이는 방법 또는 이혼 증서를 써서 아내를 집안에서 내쫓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서둘러 결정하지 않고 이 일을 곰곰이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는 마리아의 임신 소식을 접하고는 마리아가 혼외 관계로 인해서 아이를 가진 것으로 생각하고 그녀와의 정혼 관계를 끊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파혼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가 율법대로 그를 공개적으로 모욕을 주며 처벌하지 않았던 이유는 그가 마리아를 깊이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안 되더라도 이해하고 용서하려고 애썼던 것입니다. 진정한 의로움은 사랑하는 사람의 허물을 조용히 덮어주는 것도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적절하고도 적당한 정당한 행동을 생각해내는 것입니다. 급하게 드러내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의 의로움을 드러나기 위해서 남을 정죄하고 지나치게 분노할 때가 있습니다. 진정으로 의로운 사람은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들추려고 애쓰는 것이 아닙니다. 때로는 감춰주고 이해하려고 나아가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의 죄를 늘 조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었음에도 정혼한 여자의 죄를 드러내지 않고 조용히 끊으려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마리아에게 피해와 상처를 주지 않는 의로운 사람 요셉의 면모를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요셉은 마리아의 관계를 가만히 끊고자 결정하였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그의 감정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심각하게 고민하는 가운데 괴로워했습니다. 요셉은 조용히 끊는 것도 서둘러 행동하지 않고 먼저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때 바로 주의 사자가 꿈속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요셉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두려워하지 말고 마리아를 네 아내로 맞아들여라. 그 태중에 있는 아기는 성령으로 말미암은 것이다. 요셉은 어떻게 하면 현명하게 이 일을 해결할 수 있을지 마리아와의 파혼의 문제를 곰곰이 생각하고 있었지, 하나님의 사자가 현몽하고는 전혀 예상하지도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요셉이 마리아와 파혼하기 전에 천사를 보내셔서 그에게 마리아의 잉태 전문을 분명하게 드러내심으로 알려주심으로써 그의 성급한 행동을 미리 방지하고자 하였습니다. 천사는 마리아의 임신에 대하여 오해하고 파혼을 결심한 요셉의 판단이 잘못되었음을 분명하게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리고 마리아가 낳게 될 아이는 인간적인 육체적으로 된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이루어진 것을 분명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령으로 나셨다는 사실을 오늘 말씀에서는 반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18절 말씀에서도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그리고 20절 말씀에서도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어지는 23절과 25절에도 반복적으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녀가 잉태했다는 것은 인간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어떤 아기도 아버지 없이 태어난 아기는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직 성령으로 나신 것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지극히 크신 능력이 마리아를 덮고 성령이 마리아에게 임하시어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낳게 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요셉은 더 이상 마리아를 아내로 맞이하는 것을 두려워하거나 주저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요셉이 하나님의 율법대로 경건하게 살아가는 의로운 사람이었기에 주의 사자가 모든 것을 알려주고 행할 것을 가르쳐줬을 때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예수님의 성품, 신뢰성의 소주제 중에 하나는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 원칙을 지키며 산다입니다.
원칙을 지킨다는 것은 단순히 법대로 행동하는 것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요셉의 의로움은 단지 정의로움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성품을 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자에게 당신의 뜻을 나타내고 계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자가 꿈에 나타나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신 것을 볼 때 요셉은 결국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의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순종해야 할 것이 무엇이 있습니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의 원칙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뜻을 드러나며 의롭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주의 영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세상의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려 했던 요셉의 의로움을 기억하게 하시고 우리도 주님의 뜻을 드러내는 의로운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타인의 죄를 끄집어내어 들추어내는 삶이 아니라 용서와 이해와 그리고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다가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하며 증인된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성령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답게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주님의 성품 신뢰성을 기억하고 주의 성품을 닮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간절히 기도합니다. 부르짖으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들, 연약한 육신의 문제들 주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날마다 날마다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보시기에 의로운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의 교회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게 하옵소서. 이 세상이 정의로운 원칙을 지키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의 이름을 간절히 부르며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